안녕하세요. 차업주의 이프리입니다. 한 주간 안녕하셨는지요? 길거리 어딜 가도 참 푸르른 요즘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의 계좌는 푸르면 안 되겠죠. 계좌가 붉게 물들기 위해 오늘도 기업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비트 주세요. Drop the beat. 오늘 다룰 기업은 코스닥 상장사 에스트래픽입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1591억이네요. 커뮤니티에도 작성했듯이 사실 이번 주는 코넥스의 시그넷EV 혹은 코스피의 DTR오토모티브를 다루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두 기업 모두 최근 시가총액이 3천억을 넘기게 되어 우리 채널의 시총 범위를 넘어섰죠. 두 기업 모두 좋은 유형의 분석이 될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그러나 향후 만약에 다시 3천억 미만의 범위에 들어오게 된다면 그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트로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자마자 정정된 공급 계약이 3건 보이고 그 밑으로도 하나가 더 보이네요. 첫 번째 것은 한화시스템과의 고속도로 요금징수 시스템 공급 계약 기간이 연장된 것. 두 번째 것은 워싱턴 지역 역무자동화 설비 관련 미국 스트래픽 기업과의 계약 금액이 증액되었다는 것. 세 번째 것도 계약 금액이 증액된 것으로서 서울 제물포 터널 관련 구축 사업의 계약가가 증가된 것이네요. 네 번째 것도 계약 금액이 소폭 증액된 것이고요. 이렇게 에스트래픽은 트래픽이라는 이름에 맞게 교통 관련 사업을 영위하며 교통 관련 수주들을 해나가는 것을 알 수 있네요. 4개의 계약 모두 계약 기간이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 직접 확인하시는 편이 좋을 거라 생각됩니다. 또한 임직원들의 지분 변동 공시들이 보이는군요. 신규 선임이 되어 취득하고 또 장내 매도를 하는 등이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매출액 손익 변경 공시가 눈에 들어오네요. 지난 한 해 연결 기준 매출은 증가를 보였지만 영업손실은 오히려 늘어났고 순손실은 2배 이상이 되었네요. 회사는 이러한 단기 순손실의 증가 이유를 종속회사의 무형자산 손상의 이유로 들었네요. 영업외 비용이 증가되어 순손실이 더 가중된 것인데 영업외 손실 말고도 일단 영업손실도 더 커졌기 때문에 이 부분은 확인해 봐야겠네요. 그리고 보시면 법인세차감전 순손실이 자기 자본의 50%가 넘었군요. 이 법인세차감전 순손실 요건은 3년 내 2번 해당되면 관리 종목으로 지정되는 코스닥의 퇴출 규정에 속하죠. 법인세차감전 순손실 요건은 연결재무제표 작성 대상 법인의 경우 연결재무제표상으로 적용됩니다. 따라서 에스트래픽은 지난해 한번 이 요건에 해당되었을 것입니다. 마침 감사보고서가 있네요. 편하게 확인해 봅시다. 자본잠식률 요건 미해당, 4년 연속 영업손실 요건 미해당. 그러나 역시 법인세차감전 순손실이 자기 자본의 50%를 초과하는 요건에 한 차례 해당됐음을 알 수 있네요. 종속회사의 영업외 비용 증가가 크게 작용했을 것입니다. 따라서 에스트래픽은 21년, 22년 사업에서 이것을 주시해야 합니다. 올해 혹은 내년에도 이 요건에 한 번 더 해당된다면 관리 종목으로 지정되어 단기 급락이 발생될 수도 있죠. 따라서 에스트래픽 종속회사의 이러한 이슈가 일시적인 이슈인지 반드시 체크해봐야 할 요소입니다. 이 부분 잠시 후 재무에서 봐보죠. 참고로 채널 내에 있는 기업 중에서 EST도 19년에 이러한 이슈가 발생되었고 작년에는 해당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EST는 올해 해당되지 않아야 하는데요. EST의 경우에는 일시적인 이슈로 해당되었다는 판단입니다. 이는 나중에 EST 3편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그리고 에스트래픽은 최근 IR을 개최한 것을 볼 수 있네요. 그러면 우리는 카인데 IR 자료실로 들어가 봐야겠죠. 에스트래픽은 기업 설명회를 꽤 자주 했었네요. 이 부분 투자자분들에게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다트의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면 제2회차 전환사채를 만기 전 취득했다는 공시가 있는데요. 에스트래픽이 2018년 9월에 235억의 전환사채를 발행했었는데 소각의 이유로 이중 145억을 취득했고 또 소각을 위해 17.5억도 취득했습니다. 따라서 235억이던 전환사채는 72.5억이 남았겠네요. 전환사채를 취득한다. 보통주로 전환될 주식을 회사가 사서 없애버린다는 것이니 투자자분들에게 아주 좋은 이슈죠. 바람직하네요. 자, 그러면 이제 사업보고서를 봐보겠습니다. 에스트래픽은 판교에 위치해 있고 2013년 1월에 설립되었네요. 코스닥 시장으로의 상장은 2017년 12월에 했습니다. 종속회사를 보면 4곳이 있는데요. 이 중 2곳은 해외법인이네요. 해외법인이 미국과 인도에 있는 것이 상당히 긍정적이네요. 인구로도 그렇고 교통인프라 구축면에서도 그렇고 해외법인의 소재지가 괜찮아 보이네요. 그리고 서울신교통카드는 직전 연도의 자산총계 기준에 맞아 주요 종속회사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규모가 있는 주요한 자회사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종속회사들의 에스트래픽의 지분율은 이렇습니다. 모두의 꽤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죠. 그 외에 타법인 출자 현황은 이렇게 있는데 큰 의미는 없다는 생각입니다. 다음은 총 주식수를 보겠습니다. 일단 우선주를 발행한 이력이 보이는데 이는 모두 보통주로 전환되었나 보네요. 작년 말 기준 에스트래픽의 총 주식수는 2082만 6,160주입니다. 이 중 자기 주식은 39만 9,134주이고 자기 주식의 대부분은 신탁계약으로 취득했었네요. 종종 말씀드리지만 자기 주식은 회사가 여러가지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기에 기업 상황에 맞추어 자기 주식 보유 여부도 체크해두면 좋은 항목입니다. 그러면 이제 지분율을 살펴볼까요? 최대 주주의 단독 지분율이 상당히 적군요. 회사의 가치가 낮은 시절에 자금 조달을 많이 해왔나 보네요. 이익을 많이 못 내왔었나 보죠. 그나마 다행인 것은 특수관계인인 이재현 부사장님의 지분율이 최대 주주만큼 꽤 있다는 것이군요. 에스트래픽은 삼성 SDS에서 교통시스템 통합사업을 하던 임직원들이 지식재산권을 양도받아 설립한 회사인데요. 이재현 부사장님은 최대 주주인 문찬종 대표님과 삼성전자부터 삼성 SDS에 같이 근무하셨었고 에스트래픽의 재직기간도 같은 것으로 보아 같은 창립 멤버일 것으로 보이네요. 최대 주주와 특수관계인 특히 이재현 부사장님의 지분까지 합치면 지분율은 그렇게 심각할 수준으로 작은 편은 아니라는 생각입니다. 에스트래픽이 괜히 전환사채를 취득하여 소각한 것이 아니었겠네요. 앞으로도 적은 지분율을 개선해가기 위해 계속 이러한 방향성을 보여줄 수 있겠군요. 자, 그러면 어떻게 이러한 지분율을 가지게 되었는지 그간 자본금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자금 조달을 여러 차례 한 것을 볼 수 있네요. 사업적으로 현금 흐름이 좋지 않은데 자금이 필요하니 회사의 가치가 낮을 때 많은 자금 조달을 하며 지분율이 꾸준히 희석되어 온 것 같군요. 앞서 공시에서 봤듯이 에스트래픽이 IR을 자주 하는 것도 이러한 이유와 무관하지는 않겠네요. 그리고 무증도 두 차례 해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추가로 자본금이 증가될 수 있는 요소는 전환사채로서 작년 말 기준 90억가량 남았다고 나와 있는데 올해 1월에 추가로 17.5억도 취득했으니 현재 미상환 전환사채는 72.5억이 맞겠죠. 자, 그러면 이제 재무상태표를 봐보겠습니다. 연결로 봅니다. 에스트래픽의 재무상태는 19년에서 20년 사이에는 큰 변화가 없으나 18년에서 19년 사이에 큰 변화가 있었네요. 특히 현금성자산과 매출채권의 변화가 커 보이는데요. 현금성자산의 경우 단기 금융상품을 처분하면서 생긴 변화 같으니 결국 에스트래픽의 19년 사업은 18년 사업 대비 매출채권의 증가로 인해 자산이 증가한 것이네요. 재고자산도 같은 맥락으로 보이는데 에스트래픽의 19년 매출이 18년 대비 2배가량 상승하며 생긴 변화라 생각됩니다. 20년 사업의 매출채권은 큰 증가는 없는데 증가된 20년 매출으로 매출채권 회전율을 계산해보면 19년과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비슷한 현금 흐름이 유지되고 있다는 생각입니다. 또한 에스트래픽은 매출채권의 연령 분석을 따로 해두지 않는 기업이네요. 17년도에 상장할 때 제출했던 투자설명서 이후로는 매출채권의 연령 분석을 기재하지는 않고 있는데 뭐 안 좋아져서 일부러 감추는 그런 것은 아닌 것 같고 매출채권 회수에 대한 큰 문제는 없어 보인다는 생각이네요. 에스트래픽의 매출채권 회수 기간은 약 6개월 정도가 걸리지 않나 생각되네요. 그리고 재고자산이 증가했는데 증가한 매출을 고려해도 재고자산 회전율은 감소했네요. 증가한 수요에 대응하기 위한 재고자산의 변화는 있었으나 효율적인 관리가 되고 있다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네요. 이것은 이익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리고 앞서 공시에서도 봤듯이 무형자산에서의 큰 변화가 보입니다. 저는 이것이 현 시점의 에스트래픽에게 주요 체크 요소라고 생각되네요. 종속회사의 무형자산 중 관리운영권 손상에 따른 이유인데요. 이러한 무형자산 차손을 기록한 종속회사는 서울신교통카드임을 알 수 있죠. 종속회사인 서울신교통카드는 그 전년도에도 순손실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서울신교통카드는 19년, 20년 모두 완전자본잠식 상태군요. 매출은 정체되어 있고 무형자산 차손이 발생했으니 사업에 부진을 겪고 있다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계속 자산 총계가 줄고 있는 게 보이므로 서울신교통카드의 상황이 꽤 좋지 않아 보이네요. 에스트래픽 자회사인 서울신교통카드는 서울교통공사가 나머지 30% 지분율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죠. 이번에 손상차손이 발생된 관리운영권은 민간투자 사업과 관련된 것이니 서울교통공사와 관련된 사업에서 부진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즉, 종속회사의 비용 발생으로 인한 법인 세차감전 순손실이 자기 자본의 50%를 초과하는 이슈가 단지 일시적인 이슈에 그치지 않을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또한 과거의 에스트래픽은 서울신교통카드의 운영권을 담보로 500억 규모를 장기 대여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서울신교통카드의 사업 부진은 작은 문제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따라서 저는 에스트래픽의 경우 이번에 영업외 비용이 크게 발생한 것이 일시적인 이슈라고 보기 힘들며 특히 올해 그리고 내년 말까지는 법인 세차감전 순손실 요건을 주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기간 내 이러한 상황이 개선될 수 없다면 에스트래픽 혹은 서울신교통카드는 이를 탈피하기 위해서 올해 혹은 내년에 몇백억 규모의 추가 자금 조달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30% 손익변경 공시에는 코로나로 인한 부진이 원인이라고 나왔었지만 저는 단지 코로나로 인해 이랬다고는 생각이 안 드네요. 완전 자본잠식에다가 사업이 악화되고 있는 종속회사의 사업이 단기간에 크게 좋아지긴 힘들 것으로 생각되므로 역시 이 부분이 에스트래픽 투자에 있어서 중요한 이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단기 미청구 공사라는 것이 보이죠. 에스트래픽이 교통 관련 구축을 하는 사업을 하기에 조선 혹은 건설사에 있을 법한 항목이 있는데요. 매년 증가하고 있음을 볼 수 있네요. 공사를 진행하고 아직 대금을 못 받았다는 거죠. 도로와 철도와 관련된 공사에서 발생된 것인데 금액 규모나 변화된 비율로 볼 때 큰 문제는 없어 보이네요. 반면 초과 청구 공사는 규모가 꽤 큰 것을 알 수 있죠. 초과 청구 공사는 미리 대금을 받는 선수금과 비슷한 개념입니다. 부채에 잡혀 있겠죠. 그럼 부채 부분을 봐보겠습니다. 부채에서 초과 청구 공사의 비중이 꽤 커진 상태이고 초과 청구 공사가 해가 갈수록 증가하고 있네요. 받아야 할 돈인 미청구 공사보다 받은 돈인 초과 청구 공사의 규모가 더 커서 안 좋다는 것은 아니고 이러한 미청구 공사나 초과 청구 공사는 에스트래픽이 수주한 계약 기간과 진행에 따라 분류되는 정도라 판단됩니다. 그러나 앞으로도 매년 미청구 공사와 초과 청구 공사가 증가하고 이러한 부분에서의 계약 같은 증거들이 충분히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혹시나 적정성에 대한 문제가 제기될 수도 있어 보이네요. 아직 전혀 문제가 된다는 생각은 들지 않지만 앞으로 지켜봐야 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되네요. 볼 게 많네요. 흑흑.
사채에도 큰 변화가 보이는데 전환사채를 발행한 후 비유동 사채로 두었다가 현재는 유동성 사채로 분류해 두었음을 알 수 있네요. 사채의 변화는 그러한 변화죠. 그리고 에스트래픽이 발행했던 전환우선주는 모두 보통주로 전환되었는데 전환상환우선주는 19년까지 잡혀 있었던 것을 볼 수 있네요. 그리고 20년에는 이 전환상환우선주도 역시 없어졌고요. 보시면 종속회사인 ST전기통신이 전환상환우선주를 발행했었고 작년에야 모두 보통주로 전환했네요. ST전기통신의 상황을 보자면 ST전기통신도 역시 20년, 19년 모두 완전자본잠식이네요. 그리고 ST전기통신도 사업이 악화되고 있나 보네요. 그러나 재무상태는 전년보다 소폭 좋아졌습니다. 자본금 항목이 기재되지 않았지만 아무래도 자금 조달을 해서 재무상태가 소폭 좋아진 것 같네요. 에스트래픽의 종속회사인 서울신교통카드와 ST전기통신 모두 사업적으로 부진을 겪고 있으며 완전자본잠식 상태네요. 저희 채널에 다뤘던 이수화학이 생각나기도 하네요. 종속회사가 악영향을 줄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자본 항목을 보시면 자본금이 크게 증가했죠. 이렇게 크게 증가할 수 있는 것은 무상증자를 한 이유겠죠. 그러나 자본잉여금이 줄지 않고 증가했으니 유상증자도 때렸다는 거죠. 따라서 증가한 자본금은 무상증자, 유상증자에 따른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본금이 꽤 크네요. 에스트래픽의 자본금 대비 자기 자본의 비율은 양호하다고 보일 수 있지만 종속회사 두 곳이 완전 자본 잠식으로 재무 상황이 좋지 않고 손익 상황마저 순손실이 지속되고 있으니 좋다고 말하긴 힘들겠네요. 손익계산서를 봐보겠습니다. 매출 성장이 참 좋습니다. 가파른 외형 성장을 하고 있네요. 그러나 매출원가 부분이 개선되고 있지 않고 판관비마저 개선되고 있질 않네요. 따라서 꾸준히 순손실을 기록 중입니다. 이익으로 이어지려면 더 큰 실적 성장을 이뤄야 할 것 같아 보이네요. 그러려면 시간이 필요하겠죠. 따라서 사업상으로 개선해가는 것에 시간이 필요하다면 추가 자금 조달로 자기 자본을 증가시켜서 법인세차 감전 순손실 요건을 피해야 할 것으로 생각되네요. 그러나 최대 주주의 지분율이 많은 상황은 아니기에 콜옵션 혹은 상환 조건이 있는 자금 조달을 해서 최대 주주의 지분율 희석을 대비해 가야겠죠. 매출이 크게 증가하고 있는 것은 긍정적입니다만 일단은 이러한 재무 상태가 급선무라는 판단이기에 에스트래픽의 성장 중인 사업이 큰 이익으로 이어지기 전에는 이러한 재무 상태가 발목을 잡아갈 수 있겠군요. 그러면 어떠한 사업을 하는지 한번 봐볼까요? 에스트래픽은 이러한 사업을 하네요. 매출의 많은 비중이 도로 쪽에서 일어나는 것이 보이는데 요금 징수 시스템이 가장 크고 그 다음은 지능형 교통 시스템이네요. 에스트래픽은 이렇게 교통과 관련된 사업을 하는 솔루션 기업입니다. 세분화하자면 8가지 교통 솔루션을 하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특히 도로 솔루션의 비중이 큰 기업이죠. 하이패스 스마트 톨링 시스템이 대표적입니다. 저 개인적으로 운전을 할 때 이 스마트 톨링 시스템이 참 편하고 좋다고 생각했었는데 에스트래픽이 하는 사업 중 하나였네요. 작년 한 해 도로 부분에서 이러한 수주를 했고 이러한 교통 시스템 구축 사업에 참여하여 하이패스 스마트 톨링 등의 징수 시스템을 구축하나 보네요. 또한 빅데이터 5G, 자율주행 등의 스마트시티 구축 사업에도 참여하고 있나 보군요. 이러한 에스트래픽의 도로 솔루션에는 전기차 충전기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전기차 충전소 사업자로 선정되어 충전소를 설치하기도 했고 이마트, 신세계 그리고 최근에는 현대차와의 협약까지 맺었죠. 현재 에스트래픽이 운영 중인 충전기 구축 내역은 이러한데 앞으로는 더 확대될 수 있겠습니다. 전기차 충전기 하면 시그넷 EV가 생각나기도 하죠. 시그넷 EV와 SK의 계약이 밝혀지기 전에는 SK가 에스트래픽의 인수에 나섰다는 기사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렬된 것으로 밝혀졌죠. 개인적으로 시그넷 EV와 에스트래픽을 보자면 특히 초급속 충전기 쪽에서 시그넷의 압승이라는 생각입니다. 미국 시장에서의 인증 획득과 미국 내 충전 서비스 1위, EU 업체와의 협약으로 수주도 상당하고 이제 SK의 투자로 국내 시장 점유율도 상당해지겠죠. 초급속 충전기의 기술력에서도 시장 경쟁력에서도 앞으로 중요성이 확대되는 전기차 초급속 충전기 부분에서는 시그넷과 비교가 되지는 않겠다는 생각입니다. 에스트래픽의 철도 통신 솔루션 부분에서는 차세대 철도 통신 시스템을 개발하여 국가 재난안전통신망 구축 사업에 참여하나 보네요. 이러한 정부의 구축 사업에는 SK와 KT가 우선 협상 대상자이고 에스트래픽은 KT 컨소시엄에 속해 있습니다. 이렇게 에스트래픽은 도로, 철도 부분 솔루션 사업을 하고 있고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외 수주를 이어가며 해외 시장에도 진출하고 있군요. 요금 수납 시스템을 공급하기도 했고 해외 지역의 스마트시티 구축 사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유럽에는 이러한 스크린도어를 구축하기도 했었네요. 그러나 최근의 수주는 없어 보이는군요. 특히 에스트래픽의 해외 법인은 인도와 미국에 위치해 있죠. 아직 인도 법인에서의 성과는 나타나지 않은 것 같지만 미국 법인은 성과를 나타내고 있어 보이네요. 에스트래픽이 미 정부기관의 교통 솔루션 공급을 따냈었거든요. 교통 인프라를 구축하려는 바이든 행정부의 움직임도 있기에 이 부분은 꽤 좋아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실제로 에스트래픽 미국 법인은 실적이 가파르게 좋아지고 있고 순이익으로 돌아섰습니다. 국내 도로 솔루션 부분의 성장 외에도 미국 시장에서의 이러한 사업 확대가 에스트래픽의 큰 성장 동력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쯤 할까요? 이프리의 기업평가 시간입니다. 에스트래픽은 사업성 3.9점, 재무건전성 3.4점, 투자 가성비와 총점은 투자자 개개인분들께 맡기겠습니다. 에스트래픽 교통솔루션의 성장성, 그리고 특히 미국 시장에서의 교통 인프라 구축 참여는 참 좋네요. 그러나 에스트래픽의 두 종속회사가 모두 완전 잠식이면서 사업까지 부진하고 있고 에스트래픽은 이러한 사업 운영권을 담보로 큰 규모의 자금을 대여까지 해주고 있으니 앞으로도 자회사의 비용 이슈는 리스크가 될 수 있겠습니다. 올해와 내년 내 사업적인 이익으로 커버되지 않는다면 당장 가까운 법인세차감전 순손실 요건을 회피하기 위해 몇백억 규모의 자금 조달을 해야겠죠. 그러나 자본금은 이미 크고 최대 주주의 지분율도 많지 않기에 이 부분을 잘 고려하며 사업을 운영해가야 할 것 같네요. 자, 오늘도 이렇게 기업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송화가루에 황사비에 새똥에 세차를 했다 하면 다시 더러워지는 요즘입니다. 주말에 저는 또 세차를 해야 될 것 같네요. 하하, 이번 주말도 즐거운 휴일 되시기 바라며 오늘도 차업주의 이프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